세상에 말이야, 말만큼 의미 없는 게 없어요. 친구 심정부터 씹어먹는 게 그게 인간이야.
애초에 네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니야?
예, 민석 역을 맡은 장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길석 역할을 맡은 유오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장르는 누아르고요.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좀 루저들에 대한 얘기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연민을 갖고 있고, 그런 공통점이 있죠.
아무래도 액션이라기보다는 좀 이민석이라는 캐릭터가 살아가는 방식의 어떤 그런 퍼포먼스 같은 느낌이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나오는 블로킹 자체가 좀 뭔가 계속해서 거친 바다를 건너가는 것 같은 식의 어떤 느낌을 그 무리들을 헤쳐가면서 이제 살아가는 어떤 느낌의 어떤 액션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빌런이긴 한데 아무래도 그냥 막연한 어떤 악당으로서에 대한 느낌이 아니라 이 사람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 그냥 내면 상태가 사실은 그 배에 갇혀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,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할 수 있게 연기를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. 먼저 이렇게 이 상황에 또 영화를 또 시사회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그리고 참여해 주신 만큼 저희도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강릉에서 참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함께 했었던 작품이다 보니 이 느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래서 극장에 올 때마다 좀 참 우리 이동되는 무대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요즘 같은 시국에 또 코로나 시국에 제일 먼저 또 스타트를 끊는 한국 영화이고 해서 저희 영화가 좀 관객분들한테 좀 더 많이 좀 접촉이 되고 좀 봐주셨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그다음에 중앙 봐주시고요. 네, 그다음에 좌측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그리고 마지막이니까요. 중앙 봐주시고 다 같이 함께 파이팅! 네, 한번 파이팅 있게.
억울하면, 니는 억울하면 안 돼.